다니엘 덕분에 꿈을 알고 또 내용까지 알게 된 느부갓네살, 하나님을 찬양함과 더불어서 다니엘을 아주 크게 높였죠. 그래서 자기를 대신해서 바벨론의 전 지방을 다스리게 했어요. 일종의 총리로 세운 거죠. 그리고 다니엘의 추천을 받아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각각 지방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그렇게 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오늘 본문의 사건이 발생하는 거예요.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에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이 금으로 신상을 만든 거예요. 높이가 60규빗이라 했는데 미터법으로 따지면 한 27m 정도 되는 거예요. 너비는 약 2.7m, 한 3m 가까운 그 정도의 넓이인 것이죠. 왜 갑자기 이런 신상을 만들었을까? 학자들이 추측해 볼 때 아마 이 시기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점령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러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가장 지금 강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 느부갓네살 입장에서는 과거 자신의 꿈에서 나타났던 그 신상, 거기서 머리가 금으로 돼 있었다 그랬잖아요. 이 금으로 된 이 머리가 자신을 상징하는 거예요. 바벨론이라는 나라와 그 다음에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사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전신을 금으로 만들어 가지고 자신의 나라의 이 영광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와 소망을 담은 것 아니겠는가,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이 신상이 아마 느부갓네살 자신의 모습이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신의 모습을 따서 세운 신상이 아니라 왕 자신의 모습을 신상으로 만든 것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영광스럽고 싶고 내가 일군 이 나라가, 이 나라의 영화가 영원하기를 원하는 그런 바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만 그쳐도 그나마 다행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은 한 걸음 더 나가죠. 사람들을 각 지방에 보내서 각 지방의 모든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 이하 모든 관원들을 다 불러 모아요. 다행히 이때 다니엘은 왕실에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이 자리에 함께하지 않아요. 근데 지방에 이렇게 흩어져 있던 모든 총독들이 다 모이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 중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들 모두를 불러놓고 이렇게 선언해요. 5절 말씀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분명히 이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했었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한편에서 어찌 보면 하나님을 그가 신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었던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오늘 이 모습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 이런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은 전혀 새로운 게 아니에요. 그 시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모습이에요. 일종의 다신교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신들을 함께 섬기는 거예요. 내가 믿고 의지하는 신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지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도 농담처럼 그런 말을 해요. 힘들고 절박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이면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알라님 누구라도 좋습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뭐 이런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도울 수 있고 나에게 복을 준다면 어떤 신이라도 좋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하나만 걸려라. 이런 생각을 당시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도 마음 한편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여전히 다른 신도 섬기는 마음도 있었고, 한편에 제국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내 자신도 신격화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있었다 하는 것이죠.
사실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내 마음에 양다리 걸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절박하면 예수 믿는 사람도 점쟁이 찾아가는 거예요. 마음이 절박하면 못할 게 없어요. 내 자식 잘 된다 하면은 예수 믿으면서도 부적 살짝 그냥 받아다가 그냥 베개 밑에 넣어놓는 거예요. 내 자식들 결혼이 어찌 될까 해서 사주팔자 다 이렇게 꼽아보는 거예요. 그게 바로 두 마음을 품는 것이죠. 이런 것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나를 도우시고 내 길을 인도하시고 전적으로 나의 주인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의심해요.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어떡할까? 그러면 이제 내가 플랜 B를 짜놓은 거예요. 하나님이 안 도와주실 때 나를 도와줄 어떤 것에 내가 보험 들어놓는 거죠. 그런 심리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플랜 B를 세워놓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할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의 나라가 강해지니까 어느덧 마음이 교만해져서 그 자신이 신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신하들에게 자신이 만든 그 신상에게 절하도록 그렇게 요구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것을 거부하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풀무불에 던져 놓겠다. 이게 엄청난 폭력인 것이죠. 사실 그런데 이런 왕의 명령을 그때 당시 거부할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요? 왕만이 아니고 그때 사람들 다 이렇게 살았어요.
그냥 뭐 내가 여러 신 섬기는 중에 왕이 새로운 신 하나 만들었는데 그거 하나 더 못 받아들여요? 그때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문제는 누구에게 생기는 거예요? 문제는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생기는 거죠. 이들은 유대인으로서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믿고 그분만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악기 소리에 맞춰서 다 엎드려 절할 때 이 세 사람만 서 있으면 얼마나 그게 두드러지냐. 모든 사람들의 눈에 딱 한 번 띄게 되는 거죠. 혹시 왕은 보지 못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요, 꼭 고자질하는 사람. 지난번에 우리 이춘호 목사님 오셔서 그 이야기 하시잖아요. 정말 끝까지 이기면서 그냥 예배를 드리는 그 목사님, 그때 이야기해서 대성교회 이야기 하시면서 그 목사님을 놓고 그 목사님을 누가 고발해요? 주변 교회 목사님들이 고발한다 그러죠. 그런데 꼭 이렇게 고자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번 본문 8절 말씀 보겠습니다. 8절 말씀. 자, 시작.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가 왕의 총애를 받았잖아요. 다니엘은 총리가 됐고 그 세 친구도 각 지방을 다스리는 그런 높은 관리가 됐잖아요. 어찌 보면 이런 이들의 모습이 굉장히 불쾌하고 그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갈대아 사람들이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말 그대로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뽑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불쾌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기가 막힌 기회가 온 거예요. 그냥 눈을 싹 뜨고 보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왕에게 고자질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참소라고 표현했어요. 여러분, 참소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아세요? 거짓말로 고소한다라는 의미예요.
사실이 아닌데 거짓을 섞어가지고 그걸로 그 사람을 고소해서 이간질시키는 것, 이것을 참소라 그래요. 이걸 누가 기가 막히게 잘하느냐? 사탄이 잘해요. 사탄의 그 뜻이 참소자라는 뜻이에요. 사탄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시키려고 거짓으로 이렇게 고소하는 일을 굉장히 잘해요. 그런데 사람 가운데서도 이런 참소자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거짓을 섞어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깨뜨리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고자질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거의 모든 참소의 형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누군가의 관계를 이간질하게 해서 이렇게 참소할 때 넘어가지 않기를 바래요. 참소하는 사람의 첫 번째 모습은 뭐냐면 당신이 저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었는지를 자꾸 떠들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것을 자꾸 확인시켜 줄수록 나중에 저 사람에 대한 괘씸한 마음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은혜 베풀어 줬잖아요. 당신이 저 사람 도와줬잖아요. 이렇게나 해줬잖아요. 자꾸 그것을 먼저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뭐라 그랬습니까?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께서 세우셔서 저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한 자가 아닙니까? 저 포로에서 끌려온 저 정말 노예나 다름없는 사람들을 왕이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세워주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참소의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사실 속에 거짓을 섞어 넣는 거예요. 거짓말만 다 하면은 사람들이 쉽게 눈치를 채요. 그래서 어떻게 거짓말을 하냐면 여러 가지 사실 속에 거짓말 하나를 싹 집어넣어서 딱 덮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떤 것들이 사실이냐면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는 것 사실이죠. 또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을 높이지 않고 왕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긴 사람들은 결코 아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랬다면 그들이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오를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갈대아 사람들은 이렇게 거짓을 사실 속에 섞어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참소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사탄이 하는 전형적인 모습인데 이걸 고스란히 따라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지만 이러한 모습은요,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정직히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의 잘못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참소가 아니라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저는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보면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굳이 왕의 명령을 거부하면서까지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것이죠. 왕이 매일같이 와서 절하라고 말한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한 번 있는 행사예요. 이 금신상 완성했으니 이 완공식에 와서 딱 한 번 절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 문제도 발생하지 않고 모두가 해피한 거예요. 그런데 그 한 번을 하지 않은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큰 문제가 발생한 것 아니냐 하는 거예요. 딱 한 번만 절했으면 다툼도 발생하지 않고 여전히 자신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면 되잖아요. 그거 한 번 절했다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하나님 안 믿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거 절하지 않고 버티는 거 너무 융통성도 없고 너무 고지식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실 이런 문제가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니까 종종 일어나는 문제였더라고요. 초대교회 시대에 로마가 기독교를 무려 300년 동안 박해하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너무나 많이 죽어갔어요. 그런데 그들이 기독교를 박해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로마 제국에서는요, 황제가 정치적인 황제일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일종의 신이었어요. 그러니까 황제는 숭배를 받아야 될 신이었단 말이죠. 모든 로마를 다스리는 신민들은 1년에 한 번씩 황제 신상 앞에 나가서 그 황제에게 숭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신교를 믿는 사상이 충만한 그때 당시에는 이게 별 문제가 없었어요. 이게 문제가 된 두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 부류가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만 섬기잖아요. 두 번째 부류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은 어느 정도 적절하게 정치적으로 이것을 잘 타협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정치적으로 타협할 수 있는 힘도 없고 그럴 의지나 그런 마음 자체가 없어요. 황제는 우리가 섬기는 신이 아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 섬긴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인 거예요. 황제가 설득을 한 거예요. 내가 매일같이 너희들이 황제를 숭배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1년에 딱 한 번만, 딱 하루만 황제 신상 앞에 나가서 황제에게 절을 하면 증서를 써주마. 이 사람은 황제 숭배를 한 사람입니다. 증서를 써주마. 그 증서를 가지고 있으면 어디를 가든지 너는 황제 숭배하지 않고 나머지 364일은 내가 믿는 그 신을 섬기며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 딱 한 번이야, 1년에. 이렇게 황제가 제시를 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거부한 거예요. 딱 한 번만인데 그 딱 한 번만이라도 나는 할 수 없습니다라고 거부한 거예요. 그래서 300년 동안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시작.
이들을 원형 경기장에서 맹수에 찢겨서 죽게 하고 그들을 산채로 불에 태워서 로마 시내의 밤을 환히 밝힐 정도로 산채로 불태워 죽이고, 그리고 일부는 쫓겨 들어가서 무덤 속으로 쫓겨 들어갔는데 이 무덤이 카타콤이에요. 일평생을 햇볕을 보지 못하고 거기서 나고 자라고 죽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박해가 300년간 지속이 된 것이죠. 과거 오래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근래에도 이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 강요가 바로 그거예요. 일본 천황에게 참배하고 일본 신사에 참배하라. 매일같이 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너희 그리스도인들은 딱 한 번만 하면 된다. 너희들이 딱 한 번만 신사에 참배하면 그 다음부터 너희들 신앙, 너희들 알아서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그런데 그 딱 한 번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어떤 사람들은 감옥에 갇히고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은 기어이 감옥에서 순교하기까지 했던 거예요. 과연 이런 기독교와 이런 기독교인들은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한 겁니까? 딱 한 번이면 된 건데 너무 고지식하고 꽉 막혀 있는 거냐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에 보니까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이 나와요. 유명한 말씀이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계속 아내와 또 남편과의 이 관계를 쭉 설명해요. 이렇게 하다가 5장 32절에 가니까 갑작스럽게 툭 튀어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냐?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내 이야기하고 남편 이야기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 이야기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가 마치 이 땅 위에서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와 똑같기 때문에 아내와 남편 이야기하는 것 같았지만 그 이야기 자체가 교회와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가 아닌 다른 여자와 또 내가 아닌 다른 남자와 단 하룻밤 바람을 핀다면, 오, 우리 남편은 참 포용력이 있으세요. 우리 남편은 참 다양한 경험을 하시네요. 그렇게 받아들일 사람 있나요? 부부는요, 한 몸이에요. 나 아닌 다른 사람과 바람을 핀 그 순간 한 몸의 규례가 깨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 넓은 마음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한다 할지라도 그 관계가 이전 상태로 회복되지 않아요. 왜요? 신뢰가 깨져버렸잖아요. 우리와 그리스도의 관계는요, 바로 그런 관계예요. 이미 우리는 한 몸이고 한 지체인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그 어떤 것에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내가 머리 숙이고 무릎 꿇는 그 순간 이 한 몸의 교례가 깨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딱 한 번만이면 괜찮은 거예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만약에 딱 한 번만 세상에 타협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융통성 없는 것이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차라리 우리는 융통성 없는 사람이 됩시다. 딱 한 번만 내가 상황에 따라서 다른 신을 찾아가고 다른 신에게 머리 숙이는 것이 정말 고지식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고지식한 사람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라면 차라리 고지식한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는 저 융통성 없고 저 고지식한 사람, 아우 저렇게 꽉 막혀가지고 이 험한 세상 어찌 살아가려나, 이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해서 친히 십자가를 짊어지신 그분을 향한 우리 신앙의 정절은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성경 속에 있는 그런 인물이 아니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의 정절을 온전하게 지켜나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딱 한 번의 그 타협일지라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이 시대 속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